자, 그러면 이거 누나 유모차 집에다 놓고 해야 되는데.
어, 여기, 여기.
여기야.
가자. 왜, 왜? 짱 누나 빨리 안 온다고 뒤돌아보는 거야?
산책해.
<gasps> 블랙이글스 보려고 다 먼 데서 왔을 텐데.
아, 아 그것 때문에 온 거야, 다?
아이, 그럼.
아, 난 다른 거 보다가 여기까지 지금 보러 온 거야.
아니. 보다 온 사람도 있고, 그것 때문에 온 사람도 있고.
아, 그것 때문에만?
아, 그럼.
되게 짧게 하는데?
삼십 분 한, 한 이십 분?
그날이 저거였네.
나만 그날 촬영 잘했지.
근데 그날 본 사람 별로 없을 것 같아요.
그치. 준비 안 하고 있다가.
그날 평일이었어.
어.
그리고 그냥 뜬금없이 너무 시끄러워서 정말. 언니도 몰랐잖아, 그날 하는지.
나 일하다 <laughs> 말고, 일하다 말고 전투기 소리 들려가지고 놀래가지고 내가 무슨 일 났는나 하고 거기 보다가 그거 찍은 거야.
물 갖고 오긴 했는데 뭐.
아마 그날이 주말이었으면 자지 않았을까?
응?
자느라고 못 찍었을걸?
자다가도 일어났겠지, 너무 시끄러워서.
아, 하기야, 소리가. 라임아. 몰라, 머리에다가.
에어쇼가 안 한다 그러니까 다 들어오시네.
네.
그걸 보시려고 가셨네.
<laughs>
그 네 시부터라 그러더니.
네 시 반부터 한다고 그랬는데 구름이 너무 많아서.
예. 아, 또 저는 또 어머니가 또 그걸 또 구경을 작년에 잘하셨다 그래가지고.